첫 번째는 이제 보존적 치료를 꽤 했는데도 좋아지지 않을 때입니다. 휴식, 그 다음 물리치료, 먹는 경구약물, 주사치료, 생활습관 관리 등 다 해봤는데도 통증이 뭐 오십 퍼센트 이하로 내려가지 않고 근력 저하가 온다든지 보행의 장애, 일상생활에 지장이 온다면 그런 눌린 신경을 직접 풀어주는 내시경 수술을 검토해 봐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영상에서 신경을 누른 지점이 분명할 때입니다. 어, 이거는 너무너무 확실하고 그로 인해 근력 저하까지 마비가 오는 경우, 엠알아이 촬영을 했더니 디스크 파열이나 탈출된 디스크 조각에 신경을 눌러서 왔다든지 혹은 옆쪽으로 나가는 추간공 협착증처럼 표적이 분명한 경우에 국소마취로도 수술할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 이제 내시경으로 필요한 부위만 탁 하고 선택하고 접근해서 감압 수술을 하기에 적합합니다. 세 번째, 이제 신경 증상이 일상을 방해할 만큼 심할 때입니다. 제가 자주 여쭤보는 질문이, 밤에 이제 자다가 깨시나요? 자다가 깨면 다리가 저려서 오래 못 계시나요? 그리고 이제 오래 서 있거나 걷기가 힘들다든지 백 미터만 걸어도 다리가 너무너무 아프다든지 마비가 온다든지 이런 증상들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특히 이제 기억해 두실 게 대소변 장애가 온다든지 회음부 감각 저하가 온다면 그때부터 마미증후군이라든지 이런 응급 신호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미루지 않고 즉시 병원으로 오셔서 검사 및 치료를 받으셔야 하겠습니다.